안녕하세요. 마녀코바늘입니다. 오늘은 아이코드 뜨기를 배워볼 건데요. 이건 제가 가방에 달려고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꼬리실을 좀 남겨놨어요. 돗바늘로 꿰매주려고. 새우뜨기는 좀 단단한 느낌이 있는데 아이코드 뜨기는 이렇게 좀 늘어나요. 탄력이 있죠? 그걸 감안하셔서 가방 길이는 조절하시면 돼요. 네, 이제 한번 아이코드 뜨기를 배워볼게요. 제가 사용한 실은 브릿지 실이고요. 바늘은 8호 5mm 코바늘입니다. 먼저 이렇게 동그라미 원을 만들고 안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감아서 쭉 빼와서 매듭을 지어주세요. 사슬 하나, 둘, 셋. 사슬 3개. 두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실 빼오시고요. 세 번째 코에도 바늘 걸고 실 빼오시고요. 이렇게 세 코가 걸려 있죠. 그러면 바늘에서 두 코를 먼저 이렇게 빼줍니다. 그리고 이 두 코는 이렇게 손으로 잡아주세요. 네, 바늘 걸어서 실을 한 코를 빼줬고요. 그리고 두 번째 코 넣고 바늘 걸어서 이 한 코만 빼주시고요. 방금 건 코, 그리고 처음 코 여기 바늘 넣어서 실 감아서 여기 처음 코 요 한 코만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세 코, 항상 이렇게 세 코가 걸려 있어야 되고요. 이렇게 조금 이렇게 당겨서 위로 당겨서 조금 이렇게 길이를 느슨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또 두 코를 빼주시고요. 이렇게 손으로 잡고 실 감아서 걸려있던 코 빼고, 그리고 두 번째 코 넣어서 감아서 한 코만 빼고요. 또 첫 번째 코 넣어서 감아서 한 코만 빼고, 세 코 걸려있죠? 한번 위로 당겨주시고 두 코 뺀 다음에 이 두 코를 이렇게 손으로 잡아주시고요.
실 감아서 한 코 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코 넣은 다음에 실 감아서 한 코 빼고, 그리고 첫 번째 코 실 넣어서 실 감아서 한 코 빼고. 이거 너무 빡빡하게 하시면 나중에 뺄 때 힘들어요. 이렇게 쭉쭉쭉 위로 당겨주시고 두 코를 빼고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실 감아서 걸려있던 코 빼고 두 번째 코 실 감아서 빼고 처음 코 실 감아서 빼고, 세 코가 계속 걸려 있어야 돼요. 한 번 더 해볼게요. 두 코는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걸려있던 실 감아서 통과하고 두 번째 여기도 걸고 실 감아서 통과, 세 번째, 처음 코죠? 넣고 실 감아서 통과, 이렇게 세 코. 그럼 이렇게 몇 번 뜨다 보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쭉 당기시고 두 코를 빼주시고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실 감아서 통과, 그 다음에 여기도 실 감아서 한 코만 빼주시고 여기에서 이 처음 코 실을 감아서 한 코만 빼주시고 이렇게 원하는 길이만큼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